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외전의 외전에선 조금 전 그 본방송에 모셨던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 모시고 현재 긴박하게 진행되고 있는 대북 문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전망해 보겠습니다. 기다리셨습니다, 장관님. 예. 아까 여쭤보던 거 바로 그냥 그 이후에 그렇다면 북한으로서는 우리나라가 어떤 역할을 해주기도 바라고요. 미국이 움직여주기도 바라는데 굳이 미사일은 지금 꼭 쏴야 되는 건가요? 이게 <laughs> 예, 그 얘기 그 말씀하시다가 예,
아, 아까 그 얘기 하다 제가 못했는데, 예, 지금 그 북한이 어떤 심리 상태에 놓여 있는가를 한번 내가 짐작을 해보면, 지난 5월 한미정상회담에서 그동안에 79년부터 우리한테 제한을 가했던 미사일 사거리 제한, 그걸 풀었잖아요.
예, 네,
이렇게 되면서 한국의 미사일 사거리가 이제 마음대로 늘어날 수 있게 됐다는 게 북한한테는 굉장히 위협적인 겁니다.
예, 예,
그동안에 자기들이 미사일 개발하면서 기사를 해가지고 성공했다고 자랑할 때마다 너희는 이거 못하지.
네, 예,
예, 미국 때문에 이거 못할 거야. 우리가 맘 놓고 이거 우리는 할 수 있고, 이렇게 그걸 상대적으로 막 자랑스럽게 생각했는데 그 풀려버렸기 때문에 이제 미사일 가지고 남쪽을 찍어 누를 수 있는, 사거리 가지고 찍어 누를 수 있는 시대는 지나갔다.
음, 네,
잘못하면 이제 뒤진다.
음,
또 하나, SLBM이라는 것은 물속에서 갑자기 잠수하면서 쏘아올린 탄도미사일이기 때문에 정말 뒤통수 때리기 딱 좋은 거예요.
예, 예, 그게 김정은 위원장이 가장 갖고 싶었던 무기죠.
그렇죠. 근데 몇 년 전부터 그 SLBM 개발을 위해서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 왔는데, 작년인가 재작년에 바지선에서, 수상이죠.
예, 예,
바지선에서 발사하는 것은 성공을 했어요. 그러나 물속에서 쏘아올리는 건 아직 지금 성공을 못했습니다.
예, 예.
근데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아무런 준비도 없는 것 같은 남한이 갑자기 성공을 해버렸단 말이야. 더구나 대통령이 거기 참관하는 거 보면서 야, 이거 간단치 않은 문제다. 그렇다면은 이거 지금 그 언제 우리 쪽으로 그것이 날아올지 모르는데.
거기서 본인들이 정말 갖고 싶었던 걸 준비한 남한이 먼저 툭 가졌다는데 놀란 거겠죠, 그게?
그렇죠. 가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극초음속 미사일을 지금 쏘아 올렸다고 지금, 예, 활공 미사일 극초음속 미사일 쏘아 올렸다고, 지대공 미사일 쏘아 올렸다고 자랑을 하는데, 그거는 결국 그런 거에 대한 남한의 미사일 사거리가 늘어나서 언제 우리를 때릴지 모른다 하는 불안감, 그 다음에 SLBM도 그건 얼마든지 물에서 나오지만은 지상으로 또 날아갈 수 있으니까 이런 걸 막을 수 있는 그 극초음속이라는 것은 레이더에 잡히지 않고 움직인다는 얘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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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정도의 그 어떤 그 대비가 돼 있다는 것을 과시하는 거지만 실은 남한과의 군비 경쟁이 본격화되는 경우에 우리는 당할 재간이 없다.
예. 예.
빨리 어떻게 보면은 그 남한이 더 이상 군비 경쟁을 하다 보면 피차 피곤해진다 하는 생각을 하고 그 현재 상태에서 군사력을 피차 동결하는 그런 식의 어떤 회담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메시지가 난 담겨 있다고 봐요.
예.
그래서
약간 옛날보다 마음이 더 급해졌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 미국이 저렇게 미사일 사거리를 풀어준 데다가 지금 오커스 동맹이라는 걸 체결해가지고 호주에다가 핵잠수함 기술을 이전하는 걸 이미 약속을 하지 않았어요.
예. 예.
그렇게 되면은 그런 핵잠수함 기술이 남한 쪽에 넘어오지 말라는 보장은 없다.
예.
걱정해야죠.
예.
그래서 남한이 더 북한 대비, 북한의 군사력 대비 남한의 군사력이 훨씬 더 커지기 전에 이걸 묶어둘 필요가 있고, 그러려면은 그런 일종의 위기의식을 좀 남한에 자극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음. 그렇다면 그런 의도라면 앞으로 어떤 종전선언이나 남북 정상회담이 다시 이루어지기 전에 약간 더 강도 있는 자극이 벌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보시는 건가요?
아니, 회담에서 이제 그 문제를 장관급 회담 같은 것이 열려야 돼요.
예.
정상회담으로 막바로 갈 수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선 첫째 김여정 부부장이죠. 김여정 부부장이 종전선언 얘기를 받으면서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재설치 문제도 협의를 해야 되고 정상회담도 해야 되고, 그러면서 종전선언을 흥미로운 발상이고, 좋은 발상이고 흥미로운 제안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정상회담 같은 데서 그 군비 경쟁, 남북 간의 군비 경쟁 문제는 더 이상 진전이 되지 않도록 뭔가 지금 별도 국방 장관 회담이든지 군사회담을 열어야 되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 해서 묶어둘 필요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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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이제 북한을 안심시켜줘야 돼요. 지금 불안해요.
음. 음. 예.
경제력에 비해서 군사력이 너무 비대해진 것도 지금 걱정인데, 그대로 가면은 쫓아가다 보면은 인민경제는 더 나빠질 거 아닙니까?
음. 예. 예.
그런 상황에서 나온 초저음속, 극초음속 미사일이기 때문에 그건 뭐 별로 그렇게 걱정할 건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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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아까 장관님 잠깐 말씀하실 때 미국이 어떤 북한에 제안을 던졌는데 그거에 대해서 들여다보고 있다는 어떤 뉘앙스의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게 그러니까 공은 지금 북한에 가 있습니까? 미국에 가 있습니까? 보시기에.
우리 정부가 적극적으로 움직여가지고 뭐 지금 국무부 대변인도 그러고 뭐 그 백악관 대변인도 우리가 아주 구체적인 제안을 북한한테 해놓고 있는데 아직 답이 없다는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예. 예. 예.
그게 기사로 다 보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뭐 두 군데서 다 그러는 거 보면은 약간 제3국 또 북한과 얘기가 되는 뭐 스웨덴 같은데 스톡홀름에서도 그전에 북미 접촉이 있었잖아요.
예. 예.
북미 회담이 있었잖아요. 또는 뭐 유엔 대표부가 뉴욕에 나와 있으니까 이런 채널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북한은 지금 미국의 이런 제안이 진심일까?
예.
이거를 덥석 받았다가 미국이 나중에 뒤통수 때리면 어떻게 하나?
그런 어떤 걱정, 뭐 약간 불신, 뭐 이런 게 뭐 여전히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29일 날, 29일이 아니라 29일이죠. 9월 29일 날 시정연설할 때 김정은 위원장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미국이 말로는 아주 멋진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더 교활하다 하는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그동안의 미국의 소위 말과 행동이 좀 불일치했다 하는 그 경험을 가지고 하는 얘기고 그 더 교활하다는 그전보다 더 교활해지고 있다는 말을 통해서 이 미국의 제안이 진실인지 좀 말하자면 타진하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이제 다시 북한과 대화할 수 있는 기회창이 열리면 남북 장관급 회담이든지 이렇게 되면은 미국의 제안을 믿어도 좋다 하는 것을 잘 가르쳐 줘야죠.
예. 예. 우리가 설득해야겠군요. 예. 그런데 미국 바이든 정부는 장관님 보시기에는 예를 들어 오바마 행정부의 약간 뭐 전략적 인내, 말이 좋아 전략적 인내지 방치 이거랑 다르다고 보시는 건가요? 아니면 기본적인 틀은 같다고 보시는 건가요?
지금 전략적인 대로 바로 가기에는 좀 시간이 좀 빠르고, 더구나 그 오바마 때 오바마 정부가 그 북핵 정책을 전략적인 내로 끌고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은 대한민국 정부의 입장이 북핵 문제 해결이 비협조적이기 때문입니다.
예. 네. 예. 예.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때는 북한이 핵을 포기한다는 것이 확실하게 가시화될 때까지는 우리는 북한과 회담할 생각이 없다 그랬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육자회담을 못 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문재인 정부 그 말년이긴 하지만은 문재인 대통령이 임기를 마치고 떠나기 전에 무언가 지금 종전선언까지 어떻게 해놓고 떠나려고 그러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으로서는 그걸 이용해서 자기들이 북핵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뭐 토대 이걸 마련할 수 있으면은 아까도 좀 본방에서 잠시 얘기하다가 했지만은 11월 달에 중간 선거에서 우리가 지금 북핵 문제와 관련해서 이런 정도의 업적을 냈다, 이렇게 홍보를 해서 선거에서 이기고 싶은 계산도 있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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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를 우리가 잘 활용해야 돼요. 그리고 북한도 미국이 지금 11월 달에 금년 내년이구나.
예. 예, 예.
내년 11월 달에 중간 선거를 앞두고 뭔가 성과를 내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너희들이 중시하고 거기에 맞춰서 움직여라. 그리고 좀 더 구체적인 내막을 알고 싶으면 미국 내에서 돌아가는 속사정을 알고 싶으면 우리가 설명해 줄 수 있다.
우리랑 예.
내 말을 들으면 된다 하는 그런 식으로 우리 외교안보팀이 좀 움직여야죠.
예. 예. 그렇다면 미국의 입장에는 아까 미국도 성과를 내고 싶어 할 거, 뭐, 할 시점이고 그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하셨는데요. 미국이 지금 구체적으로 좀 집어줄 게 있나요? 예를 들면 어떤 양보안이랄까? 뭐 전면적인 제재 해제는 뭐 말이 안 된다는 걸 북한도 알고 있을 테니까요. 미국이 좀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뭔가 이렇게 좀 구체적인 양보, 조금의 어떤 그 유화적 제스처를 위해서 북한이 요구하고 좋아할 만한 뭐를 내놓을 게 있습니까? 지금 보시기에?
결국은 수교인데 북한이 지금 그동안에 핵이라는 카드를 가지고 미국으로부터 받아내려고 했던 반대급부는 90년대 초부터 수교입니다.
예. 예, 예, 예.
북미 수교. 수교만 해주면은 남쪽에 있는 미군 철수도 요구하지 않겠다는 식으로까지 얘기를 했었는데 미국이 거절을 했었죠. 아버지 부시 정부 때.
예.
92년 1월 달 일입니다. 그 뒤에도 뭐 여러 가지 클린턴 정부, 뭐 부시 정부 계속 제네바에서 회담하고 베이징에서 회담을 했을 때도 결국 북한의 비핵화 대 북미 수교 구조가 그거예요.
예.
그러니까 미국이 수교와 관련해서 북한한테 뭔가 좀 그 희망적인 사인을 주면은 북한은 비핵화 관련해서 미국이 만족할 만한 그런 행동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상호주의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데 미국이 아직은 북한 같은 나라하고 상호주의를 못하겠다 이거예요.
예.
북한은 철저하게 상호주의를 요구하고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기네는 작은 나라기 때문에 약속을 했다가도 어기면은 북한이 어기면은 미국은 가차없이 제재로 들어오지만
예.
국제사회까지 동원해서 미국이 여기면은 우리는 뭐 꼼짝도 못하는 거 아니냐.
예. 예.
그러기 때문에 동시행동으로 가야 된다.
음.
그러니까 미국이 북한과 동시행동 원칙에 입각해서 북한의 비핵화와 미사일 기술 반출 같은 것을, 미사일 반출 같은 것을 끌어내려고 하는 그 원칙을 세우고, 그리고 수교에 대해서 희망을 주는 것, 가령 사전에 대사관 설치 전에 연락사무소 같은 걸 세울 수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만 협상에 임하면은 북한은 뭐 미국말 잘 들을 거예요.
예. 근데 잠깐만요. 예. 그 전 단계로 말입니다. 어떤 경제적으로 지금 저쪽이 어렵고 하니까 늘 얘기하는 어떤 뭐 개성공단 재개랄까, 뭐 이런 어떤 경제적 선물이랄까요? 뭐 그런 거는 미국이 고려할 수 있을까요, 지금?
아니, 개성공단 재개 우리가 할 일이지 미국이 무슨.
예. 미국이 그래도 그거 어떤 미국이 그 자체에 대해서 열어놓고 있진 않지 않느냐 뭐 이런 분석이 많지 않습니까?
글쎄, 근데 우리 국내 그 전문가들 중에도 미국이 개성공단을 허락하지 않을 거야 하는 일종의 패배주의 의식이 많습니다.
예. 예. 아, 예.
또 그동안에 정부 안에서도 그거 괜히 일 벌렸다가 미국이 나중에 딴소리 하면은 복잡해지는 거 아닌가 하는 일종의 그 지레 짐작이 많은데, 그건 뭐 걱정할 거 아니고, 지금 북한을 그 움직일 수 있는 것은 현 시점에서는 제가 볼 때는 백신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예. 예.
백신. 지금 작년 1월 22일부터인가 미제밖에 생각이 없.
음. 미제밖에 안 받는다. <laughs>
아니, 러시아제 소형 스푸트니크 별거다.
예. 예.
그 다음에 별거 아니다. 그 다음에 중국제 시노백도
예. 그 왜 이렇게 미제에 집착하죠? 아무거나 일단 맞고
물론 이제 접종 기왕에 할 바에는 좋은 거 맞겠다는 계산도 있지만은 영국제도 싫다는 거야.
좋은 거 맞겠다 이런 거예요. <laughs> 예. 예.
아스트라제네카가 뭐 70% 정도밖에 그 효과가 없다고 그러니까 다 싫다고 그랬는데 미제가 좋다는 얘기는 안 해요.
아스트라제네카도 싫다는 거에서 약간 예.
자존심 상하니까. 그러나 그 말은 북한 말은 항상 뒤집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 예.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 지금 어차피 바이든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5억 dose를 지금 국제사회에 기증하겠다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중에 한 북한 인구가 2,500만이에요.
예.
2,500만인데 우리처럼 보면 18세 이상만 놓는 경우에는 한 1,800만 정도?
예. 한 3, 4천 예.
곱하기 2 하면은 3,600만 dose.
예.
또 뭐 점점 나이가 내려간다고 할 때 한 4, 5천만 dose만 거기서 북한을 줄 수 있다는 입장만 소위 보안, 그러면은 무슨 뭐 군사훈련을 중단을 하는 무슨 적대시
지금 가장 구체적으로 줄 수 있는, 예. 아, 그렇습니까? 아, 예.
정책을 철회하는 차원에서 군사훈련을 중단해야만 우리가 회담에 나갈 수 있다는 식의 얘기는 안 하고 뭐 얼른 나갈 겁니다.
음, 예.
왜냐하면 지금 저기도 사람 사는 동네인데 이 백신 접종을 해서 맘대로 활동을 해야 경제가 돌아갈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미국이 지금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도록 우리 정부가 좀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그 이제 물밑으로 미국하고 그렇게 대화를 하고 나중에 이제 남북 관계가 더 좋아지면은 그 북한한테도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 나가도록 우리가 미국과 협조하고 있으니까 북한도 미국이 만약 그런 메시지를 띄우면은 그거는 더 이상 억지 소리하지 말고 핵 문제 관련된 협상을 시작하는 게 좋겠다.
예, 예, 예. 음,
이렇게 해야 우리가 맘 놓고 정상회담도 하고 무슨 종전선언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좀 거시적인 좀 여쭤보겠습니다. 중국을 지렛대로 삼아야 된다 그러고 중국이 잘 안, 중국의 우려는요. 중국의 우려는 적어도 이 한반도에 친미적인 정권이 자기 턱 밑에까지 들어서는 건 절대 못 보겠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건가요? 장관님도? 예를 들어서 통일이나 북한이 무너지고 그 어떤 국경 지역에 미국 무기를 가진 그 정권이 들어서는 거는 절대 그 꼴은 못 본다. 이런 어떤 중국의 입장 때문에 모든 중국의 스탠스가 유지되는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
아, 그건 중국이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
예. 예.
과거에 72년에 닉슨 대통령이, 미국의 닉슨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하면서 중미 관계가 갑자기 좋아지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거는 소련과 중국이 한 몸이었을 때 소련으로부터 중국을 떼내기 위한 전략이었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그때 소련이 뭐 싫어하고 좋아하고 할 그 겨를도 없이 그냥 미국이 불시에 일을 저질러 버렸기 때문에 중국이 오늘날 저렇게 개방개혁으로 나갈 수 있었고, 그래서 그 사회주의 제도를 가지고 있는 나라 중에서는 최강의 부자가 됐는데, 만약 중국이, 아니 북한이 자기들의 필요에 의해서 미국과 수교까지 간다고 할 때 자기들이 무슨 힘으로 막을 수 있습니까?
예. 예.
어?
네.
더구나 그동안에 중국이 항상 내거는 것은 그 국가가 하는 일, 작은 나라라 할지라도 그들의 주권은 존중해야 된다는 것을 누누이 역설을 해왔는데, 북한이 그런 선택을 했을 경우에 뭐 어떻게 방해를 하겠어요?
예. 예. 그래서 어떤 일부 전문가들은요. 저 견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 여쭤보는 건데, 일부 전문가들은 중국의 눈치를 그만 보고 미국이 한국과 협력해서 북한에 대해서 너 중국 눈치 보지 마라. 미국이 중국이 해줄 수 있는 이상의 어떤 생존 요건을 다 제공해주겠다. 이렇게 협상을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는 분들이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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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기 이것은 이제 실화입니다.
예.
에피소드지만 실화인데 2000년 6.15 정상회담 때 그 평양에서 김대중 대통령과 정상회담할 때 김정일 위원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중국도 그 중국이라고 하지 않고 떼놈이라고 그랬는데 의심이, 욕심이 많습니다.
예. 아, 정상회담 때요. 예.
영토 야욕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북한 자체를 위협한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예.
북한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지금 미국은 태평양 건너 있기 때문에 우리 조선 반도에 무슨 영토 야욕까지는 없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 우리가 남북이 손잡고 북과 남이 손을 잡고 미국을 활용해서 중국을 견제합시다.
예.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 접근을 하면 미국을 그렇게 설득을 해야 돼요.
예, 그렇죠.
그렇게 해서 너희가 북한을 미국 편을 만드는 것이 지금 현재 무슨 쿼드를 강화하느니 오커스를 강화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싼 값에 소위 이 동아시아에서 미국이 중국보다 훨씬 우위에 서면서 헤게모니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다.
예. 예. 근데
이해관계를 가지고 설득을 해야죠.
중국이 가만히 있을까요? 중국이 어떤 그러면 굉장한 예.
아니, 가만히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중국이 무슨 일을 벌이겠습니까? 전쟁을 벌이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네. 대만 같은 경우에 중국이 맘만 먹으면 확 먹을 듯이 북한도 그렇게 할 것이라는 우려까지 하는 분들도 있지.
그렇게 되면 이제 그 국제 개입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예. 예. 그거는 너무 나간 얘기인가요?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중국이 정말 극단적인 상황에서 북한이 남한과 어떤 힘을 합쳐서 미국에 붙었다. 이런 생각을 한다면 군사적으로는 적어도 북한을 장악하는 데는 뭐 순식간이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전략적 선택을 절대 못할 것이다. 미국은. 예.
중국이라는 나라가 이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입니다.
예. 예.
말하자면 그 비슷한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서야 되는 책임이 있는 나라예요.
예.
말하자면 채점관 입장에서 부정행위를 학생이 하는 부정행위 같은 걸 할 수 있어요?
예.
못하지. 그러니까 중국이 이제 조그마한 나라가 아니고 대국이고 G2인데, 뭐 G2기 때문에 또 미국을 상대로 해서 뭐 멱살잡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계속 그런 그 소위 그 동아시아 지역에서의
음. 예. 예.
리더, 지도 국가로서의 위상을 유지해 나가려면은 그런 방식을 쓰는 건 안 되죠.
그런 극단적인 방식은 절대 안 쓸 것이다.
그럼 중국의 이미지는 몰락하죠.
예.
그렇게 되면.
예. 뭐 시간은 제가 여쭤볼 걸 거의 다 여쭤봐요. 그렇다면 중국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지금 중국을 또 가만 놔두고 우리 미국하고 알아서 할 테니까 이런 분위기를 내보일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장관님 보시기에 중국을 움직이려면 뭐가 제일 필요한가요, 지금?
중국은 어느 쪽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중국을 어떤 우리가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중국도 움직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중국이 예를 들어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북한과 남한이 미국에 좀 더 친미적 이동을 한다고 싶으면은 이 판 자체를 자꾸 교란시키려고 그럴 거 아닙니까?
글쎄요. 근데 이제 교란시킬 수 있는 것이 결국 너 미국 편 안 돼도 우리가 먹여 살릴게 하는 그런 식의 경제적 지원밖에 없는데, 그러나 미국이 경제적인 면에서는 훨씬 더 많은 그 물량을 줄 수가 있잖아요.
예. 음. 예.
응? 근데 그걸 가지고 그 중국을 견제하면 되는 거고, 중국은 아직도 지금 미국을 따라잡기 위해서 뭐 온 힘을 그 집중하고 있는 만큼 그 북한을 미국한테 뺏기는 것 때문에 자기들이 지금 2040년대 중반쯤에서 미국을 따라잡겠다고 하는 목표를 수정을 해가면서까지 그럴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예.
그 하나 뭐 잃어버려도, 그리고 어차피 수교를 한다고 하더라도 중국 주변에 미국과 수교한 나라가 한둘입니까?
예. 음. 네.
어?
예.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다고 해서 버리는 건 아니에요.
예.
미국과도 얼마든지 동시 수교국으로 남아있을 수 있죠.
예.
그래서 지리적 소위 근접성을 이용해서 때때로 미국, 북한이 중국 편에 설 수 있도록 하는 외교를 써야 될 거예요.
음. 예.
과거에 중국이 주변, 과거에 그러니까 한당 이래 명청조 말까지 중국이 그 지리적으로 붙어있는 국가들을 관리했던 방식은 그렇게 그 강압적이거나 그러질 않고, 화친, 가령 뭐 공주를 보내서 사위를 삼는다든지 또는 무슨 조공을 받는 것 같지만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줘가지고 그들이 배반하지 않도록 만든다든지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해왔었죠.
예. 음. 예. 예. 음. 네. 음. 예. 예.
그런 중국 전통 외교 방식을 활용하리라고 봅니다, 저는.
예. 마지막으로 하나 여쭤보고 끝내겠습니다. 장관님. 김정은 위원장의 어떤 비핵화 의지의 진정성, 이건 뭐 사람 마음 모르는 거니까요. 이게 정말 경제적 부흥이나 어떤 체제 유지에 대한 자신감만 있으면 완벽한 비핵화에 대한 의지가 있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뭐 이건 전문가마다 워낙 뭐 생각이 다르셔가지고요.
알겠어요.
예, 예,
다른데 북한의 이제 그 최고 지도부가 그 비핵화 관련해서 어떤 얘기를 했느냐.
예,
김일성 때부터 미국이 우리와 수교만 해준다면 우리가 뭐 핵을 가질 필요가 없다. 어?
예,
김정일도 마찬가지였었어요. 미국이 김정일을 뭐 어떻게 얘기했냐면은 김대중 대통령한테도 뭐 2000년 6월 달에 그런 얘기를 했지만 올브라이트 미 국무장관이 그 평양에 갔을 때 그때가 이제 2000년 10월 25일 날 오전입니다.
예.
백화원 초대소에서 둘이서 만나서 이제 회담을 할 때 이 2차 대전 아니 저 냉전이 끝나고 난 뒤에 남쪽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에 대한 우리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예.
오히려 지금 남쪽에 미군이 있음으로 해서 냉전 탈냉전 상황에서 요동칠 수 있는 동북아 질서가 군사 질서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우리는 미국이 수교만 해준다면은 핵도 가질 필요도 없고 뭐 미군 철수를 요구할 필요도 없고 우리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이건 뭐 근데 이제 올브라이트 회고록에 그 얘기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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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dam Secretary 465페이지 있으니까 한번 보십시오.
예. 예.
근데 그러니까 자꾸 그 미국에서는 소위 그 북핵 협상 무용론자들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군산복합체와 요즘 카르텔이라는 말이 유행하대.
예.
군산복합체 카르텔에 연결돼 있는 이른바 전문가들이라는 사람은 절대로 체제가 무너질 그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핵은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 개방도 안 할 것이다.
음. 예.
No, 그건 아니에요.
예. 그거는
미국이 수교만 해준다면 핵도 필요 없고 뭐 주한미군은 그대로 남쪽에 있어도 좋고 오히려 그걸 이용해서 중국을 견제하자는
예. 예.
어? 미군이 동아시아 지역에 있음으로 해서 중국의 그 한반도에 대한 군사적 개입이라든가 그 이 야망을 그 견제할 수 있다는 발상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예. 예.
중국으로서는 섭섭하겠지만 그러니까 비핵화 의지가 있다 없다 하는 것은 의미가 없고
예. 미국으로서도 지금 북한 정권이 체제 유지를 한 상태에서 약간 친미적이 돼서 예, 그 상태에서 중국을 견제하는 어떤 지렛대로 쓰일 수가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전략적으로는 뭐 싫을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 거겠죠.
그렇죠.
예.
오히려 그 저비용 고효율의 전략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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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관님 오늘 장시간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